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건 너무 늦은 게 아닐까? 내가 해온 일 외에 다른 길을 가는 건 어려울 거야. 하지만 아닙니다. 꿈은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1958년 개띠 한 남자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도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5년 1958년 개띠의 총운. 2025년은 1958년생 무술년생에게 평온하고 안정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안정적인 삶의 흐름 속에서 과거의 성취를 되돌아보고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는 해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교감을 나누며 소소한 행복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럼 1958년 개띠가 주인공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서울 외곽의 한적한 동네. 이곳에는 오랫동안 변함없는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다. 박철수 씨 1958년생 역시 그중 한 사람이었다. 그는 매일 아침이면 같은 길을 따라 걸어 동네의 작은 카페로 향했다. 집에서 카페까지는 걸어서 10분 남짓, 그가 수십 년을 살아온 이 동네의 익숙한 골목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기분이 들곤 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카페에 도착한 그는 늘 그렇듯 주문을 하고 익숙한 창가 자리로 가 조용히 앉았다. 카페 직원도 이제는 아무 말 없이 그가 좋아하는 자리를 비워둔다. 그가 앉는 자리 창가에는 적당한 크기의 나무 테이블과 오래된 가죽 의자가 놓여 있었다. 바깥 풍경이 잘 보이는 자리였지만 요즘은 바깥보다는 벽에 걸린 그림을 더 자주 바라보게 됐다. 창가 맞은편 벽에는 해바라기 한 송이가 활짝 핀 들판에 어딘가를 응시하는 강아지 한 마리가 그려진 그림이 걸려 있었다. 참 좋은 그림이네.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이 그림이 처음 걸렸을 때부터 이상하게 눈길이 갔다. 강아지의 따뜻한 눈빛 때문일까? 아니면 햇살을 머금은 해바라기의 색감 때문일까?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었다. 그러다 문득 오래전 자신의 기억이 떠올랐다. 그림을 그리던 소년. 연필을 쥔 작은 손. 스케치북 위에서 살아 숨쉬던 강아지 한 마리. 그래, 나도 한때는 그림을 참 좋아했었지. 그의 어린 시절은 평범했지만 그에게는 남다른 꿈이 있었다. 그림 그리는 것이 좋았고 학교 수업이 끝나면 연필과 스케치북을 들고 집 앞 마당으로 뛰어나갔다. 나무 밑에 앉아 강아지를 그리고 가족을 그리고 마을 풍경을 스케치했다. 그가 가장 자주 그렸던 건 단짝 친구 복실이었다. 집에서 키우던 개, 언제나 곁에서 그를 따라다니던 하얀 털의 강아지.
복실아, 여기 좀 봐봐. 가만히 있어야지. 그래야 그림이 되잖아. 철수 씨가 연필을 들고 강아지를 그리려 하면 복실이는 항상 고개를 갸웃거리며 가만히 바라보곤 했다. 그렇게 하루가 다 가도록 그림을 그리던 소년. 그 소년의 꿈은 단순했다. 커서 화가가 될 거야. 아버지께 그림을 보여드리면 우리 철수가 참 그림을 잘 그리는구나 하시며 칭찬해 주셨다. 그 말 한마디가 어린 철수의 가슴을 뜨겁게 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철수 씨의 집안은 넉넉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시장에서 일을 하셨고 아버지는 작은 공장을 운영하셨지만 형편은 항상 빠듯했다. 철수야, 너도 이제 고등학교 가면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화가 같은 건 아무나 되는 게 아니야. 철수 씨는 중학교 때부터 부모님의 걱정 어린 말씀을 자주 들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미술 대신 현실적인 길을 선택해야 했다. 공무원 시험을 보자. 한때 그림으로 가득했던 그의 책상 위에는 어느새 두꺼운 수험서와 연습장이 놓여 있었다. 그렇게 그는 오랫동안 품어온 꿈을 서서히 접어야 했다. 미술학원을 다니고 싶었지만 집안 형편을 생각하면 말도 꺼낼 수 없었다. 한 번은 친구들과 미술학원에 가는 길에 잠깐 따라간 적이 있었다. 너도 같이 등록할 거야. 아니, 그냥 구경만. 그렇게 그는 그림을 점점 멀리하기 시작했다. 한때 소중했던 스케치북도 먼지가 쌓여갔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그는 공무원이 되었고 가정을 꾸리고 자녀들을 키우며 바쁜 삶을 살았다. 퇴직 후 모든 것이 안정되었지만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다. 젊었을 때는 가족을 위해 바쁘게 살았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쫓길 일이 없었다. 그럼 이제 난 뭘 해야 하지? 그런 공허함 속에서 그는 매일 같은 카페에 들러 시간을 보냈다. 신문을 읽고 커피를 마시고 그러면서도 벽에 걸린 강아지 그림을 멍하니 바라보곤 했다. 그리고 오늘도 그 그림을 보며 깊은 생각에 빠졌다. 강아지 그림 속에서 옛날 자신의 꿈을 보았다. 그림을 그리던 소년. 그림을 그리던 소년의 눈빛. 지금도 가슴 한편에 남아있는 결국 이루지 못한 꿈. 이제 와서 다시 그림을 그린다고 의미가 있을까? 그는 혼자 중얼거렸다. 그러나 마음 한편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했다. 철수야, 너 정말 그림 그리고 싶었잖아. 그는 천천히 손을 들어 그림 속 강아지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그 순간 운명처럼 어디선가 기회가 찾아오고 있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던 철수 씨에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박 어르신, 그림 좋아하시나 봐요? 그가 고개를 들자 카페 주인이 웃으며 서 있었다.
이곳을 운영한 지 5년 차인 젊은 사장이었다. 아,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 철수 씨는 습관처럼 벽에 걸린 그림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그림을 그릴 줄 알았던 어린 시절, 미술을 배우고 싶었지만 포기해야 했던 순간들, 그리고 여전히 가슴 한편에 남아있는 미련. 카페 주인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다음 달에 이곳에서 아마추어 전시회를 열 계획인데요. 어르신도 그림 한 점 그려서 참여해 보시는 거 어때요? 순간 철수 씨는 당황했다. 내가 그림을 그려? 벌써 몇십 년이 지나버렸는데 손에 연필을 잡아본 게 언제였는지도 기억나지 않는데 오랜만에 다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페 주인은 밝게 웃으며 말했다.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전시회예요. 그냥 취미로라도 도전해보시면 어떠세요? 철수 씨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마음이 복잡했다. 이 나이에 내가 그림을 다시 그릴 수 있을까? 그는 그날 유난히 오래도록 그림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깊은 고민에 빠졌다. 밤늦도록 그는 혼자 거실에 앉아 고민했다. 내가 다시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너무 오랜 시간이 흘러버린 건 아닐까? 내 손이 예전처럼 움직일까? 마음 한편에서는 도전해보자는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괜히 시작했다가 실망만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그를 붙잡았다. 그러다 문득 어릴 적 사용하던 스케치북이 떠올랐다. 아주 오래전 꿈을 품고 연필을 들었던 순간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서랍장을 열었다. 오랫동안 열어보지 않았던 서랍. 그 안에는 먼지가 소복이 쌓인 낡은 스케치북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철수 씨는 조심스럽게 스케치북을 펼쳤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오래된 연필 자국이 눈에 들어왔다. 예전에 그렸던 그림들, 강아지 복실이, 집 앞 풍경, 가족들의 얼굴. 그가 가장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은 아마도 40년 전쯤이었을 것이다. 손끝으로 그림을 쓸어보니 마음이 묘하게 아련해졌다. 그는 천천히 연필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하얀 페이지를 바라보았다. 한번 그려볼까? 처음에는 손이 쉽게 움직이지 않았다. 선을 긋는 것이 이렇게 어렵다니. 철수 씨는 천천히 개의 얼굴을 스케치하기 시작했다. 어릴 적 가장 많이 그렸던 존재, 복실이. 하지만 선이 삐뚤어졌다. 눈과 코의 위치가 어색했다. 손끝이 덜덜 떨렸다. 안 되겠네. 그는 한숨을 쉬며 연필을 내려놓았다. 자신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웠다. 예전에는 생각 없이 그렸던 그림이 이제는 너무 생소하게 느껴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다. 오랜만에 연필을 잡아본 기분이 이상하리만큼 좋았다. 다시 해보자. 그는 연필을 다시 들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한 줄 한 줄 그려나갔다. 머릿속으로 복실이의 모습을 떠올리며 복실이의 눈빛, 귀의 모양, 꼬리를 흔들던 모습까지.
처음엔 어색했던 손이 조금씩 감각을 되찾는 것 같았다. 처음에는 선이 어색했지만 몇 번이고 연습하자 점점 자연스러워졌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림 속에서 복실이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날 밤 철수 씨는 오랜만에 늦도록 그림을 그렸다. 몇 시간 동안 몰두하는 동안 시간 가는 줄도 몰랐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그는 다시 스케치북을 펼쳤다. 그리고 이번엔 복실이뿐만 아니라 카페에서 본 해바라기도 그려보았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할수록 손에 익어갔다. 철수 씨는 깨달았다. 이건 마치 어릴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야. 그림을 그리면서 그는 행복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감각이 되살아나면서 마음 깊숙이 묻어둔 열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다. 그래, 전시회에 한번 도전해보자. 그날 이후 철수 씨는 매일 그림을 그렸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점 손에 익어갔다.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고 오랜만에 무언가에 몰입하는 기쁨을 느꼈다. 그는 이제 매일 아침 카페에 가면 벽에 걸린 그림을 보는 것이 아니라 노트북을 펼쳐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카페 주인이 말했다. 어르신, 이번 전시회 작품 기대할게요. 철수 씨는 피식 웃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던 손을 잠시 멈추고 대답했다. 나도 기대되네. 그는 다시 연필을 쥐었다. 오랜만에 진심으로 행복한 순간이었다. 이제 철수 씨의 아침은 전과 달랐다. 그는 카페에서 신문을 읽던 습관을 버리고 대신 작은 스케치북과 연필을 들고 나왔다. 오늘은 뭘 그려볼까? 창가 자리에 앉아 커피를 한 모금 마신 후 그는 연필을 들어 조심스럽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어느새 그의 앞 테이블에는 개의 초상화가 한 장씩 늘어갔다. 어릴 적 친구였던 복실이를 떠올리며 강아지의 따뜻한 눈빛을 담으려고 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났다. 그의 작은 취미가 변화를 만들어냈다. 처음엔 아무도 그의 그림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하지만 점차 주변 손님들이 그의 작품을 힐끗힐끗 보기 시작했다. 어느 날 카페에서 공부하던 한 대학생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어르신, 이 그림 직접 그리신 거예요? 철수 씨는 순간 당황했지만 담담하게 대답했다. 아, 네. 그냥 취미로 그려요. 학생은 감탄하며 말했다. 정말 따뜻한 그림이에요. 강아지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철수 씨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오랜만에 자신의 그림이 누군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느꼈다. 그 이후 하나둘씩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 그림 정말 멋져요. 개를 참 따뜻하게 그리셨네요.
어르신, 이거 판매 안 하세요? 심지어 한 중년 여성은 그림을 사겠다고까지 했다. 우리 집에도 강아지를 키우는데 이 그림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얼마면 될까요? 처음엔 어색하고 쑥스러웠지만 그때 처음으로 철수 씨는 자신의 그림이 다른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어느 날 철수 씨가 평소처럼 카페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였다. 문이 열리며 한 젊은 여성이 들어왔다. 아직 학생처럼 보이는 그녀는 머뭇거리며 철수 씨에게 다가왔다. 저기 혹시 잠깐 이야기 좀 나눠도 될까요? 철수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자 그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저 미술을 배우고 싶은데요. 학원을 다닐 형편이 안 돼서요. 그녀는 미술을 전공하고 싶지만 경제적인 문제로 학원을 다닐 수 없었다. 하지만 그림을 너무 그리고 싶어서 독학을 하고 있었다고 했다. 유튜브로 배우려고 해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르신 그림을 보면서 혹시 직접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 해서요. 철수 씨는 잠시 망설였다. 그동안 그림은 혼자만의 취미로 즐기고 있었는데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간절한 표정을 보며 그는 마음이 움직였다. 그래, 내가 가르칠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내 경험이 도움이 된다면 가르쳐보지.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숙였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철수 씨의 미술 수업이 시작됐다. 처음엔 단둘이 작은 테이블에서 연필을 잡고 기본적인 선 연습을 했다. 그녀는 철수 씨가 가르쳐주는 것을 집중해서 들으며 열심히 따라했다. 선을 그릴 때 너무 힘을 주지 말고 부드럽게 이어봐요. 눈을 그릴 때는 감정을 담아야 해요. 동물의 눈빛이 그림의 생명을 결정해요. 몇 번이고 연습을 하다 보니 그녀의 그림도 점점 나아졌다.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카페 주인이 말했다. 어르신, 저도 그림을 배우고 싶어요. 그렇게 한 명이던 학생이 두 명이 되고 카페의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씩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그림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 저도 같이 해도 될까요? 저도요. 어릴 때 그림을 좋아했었거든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철수 씨의 미술 수업이 시작되었다. 한두 명이던 학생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카페의 한쪽 공간이 미술 클래스처럼 변해갔다. 학생들은 저마다의 이유로 그림을 배우러 왔다. 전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반대하셔서 이제라도 다시 도전하고 싶어요. 저는 직장 스트레스가 심해서 취미를 찾고 있었어요. 그림을 그리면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서요. 철수 씨는 그들의 사연을 들으며 자신이 어릴 적 꿈을 포기해야 했던 순간이 떠올랐다. 이 친구들이라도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돕고 싶다. 그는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점점 더 보람을 느꼈다. 미술 수업을 시작하면서 철수 씨의 삶도 변했다. 그는 더 이상 무료하게 카페에서 시간을 보내지 않았다.
이제는 목표가 생겼고 해야 할 일이 있었다. 매일 아침 그는 새로운 그림을 준비하며 학생들을 기다렸다. 그리고 학생들의 그림이 점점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그는 더욱 확신했다. 내가 이렇게 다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줄이야. 그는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을 받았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다. 나는 그림을 포기했다고 생각했지만 그림은 나를 포기하지 않았구나. 어느새 시간이 흘러 카페에서 열릴 아마추어 전시회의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학생들도 각자의 작품을 준비했고 철수 씨 역시 자신의 대표작을 완성해가고 있었다. 벽에는 여러 그림들이 걸려 있었고 그의 그림도 그곳에 전시될 예정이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다. 나의 그림이 누군가에게 의미가 될 수도 있겠구나. 이제 그의 목표는 단순히 취미를 되찾는 것이 아니었다. 그림을 통해 누군가의 꿈을 응원하고 그림을 통해 자신 역시 새로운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었다. 그렇게 철수 씨는 또 한 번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었다. 드디어 기다리던 카페 전시회의 날이 찾아왔다. 철수 씨는 아침 일찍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다. 거울 앞에서 낡은 넥타이를 매만지며 마지막으로 넥타이를 맸던 때가 언제였는지 떠올려 보았다. 벌써 몇 년 만이야. 퇴직 후로는 정장을 입을 일이 거의 없었는데 오늘만큼은 특별한 날이었다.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며 그는 가만히 미소 지었다. 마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기분이네. 그렇게 차려입고 집을 나섰다. 공기는 차가웠지만 마음만큼은 따뜻했다. 카페에 도착하자 벌써 많은 사람들이 전시회를 구경하고 있었다. 손님들은 벽에 걸린 그림들을 감상하며 사진을 찍고 카페는 평소보다 더 활기차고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했다. 철수 씨는 긴장된 마음으로 자신의 그림이 걸린 곳으로 다가갔다. 벽 한쪽 정중앙에 걸린 그의 작품. 그가 정성스럽게 그린 강아지의 초상화, 어릴 적 단짝이었던 복실이의 그림이었다. 이 그림 뭔가 감동적이네. 눈빛이 너무 따뜻해요. 주변에서 속삭이는 목소리들이 들려왔다. 그의 그림을 본 사람들이 하나둘씩 감탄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그림 앞에 한 남성이 서서 한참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그림을 보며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게 혹시 복실이 아니야? 철수 씨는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다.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익숙한 목소리였다. 그곳에는 오랜 친구 김성수 씨가 서 있었다. 어릴 적 단짝이었지만 세월이 흐르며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긴 친구였다. 철수 씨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그림과 친구의 얼굴을 번갈아 보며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말했다. 성수야, 너 어떻게 여기에? 성수 씨는 여전히 눈을 떼지 못한 채 감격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다. 카페에 들렀다가 우연히 전시회가 열려서 들어왔는데.
이 그림을 보고 깜짝 놀랐어. 눈빛이 너무 익숙해서. 그는 그림을 가리키며 다시 말했다. 이건 분명 복실이야. 내가 어릴 때 그토록 아끼던 게. 맞지? 철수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복실이 맞아. 두 사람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그림을 바라보았다. 그림 속 복실이는 마치 예전처럼 두 사람을 지켜보는 것 같았다. 성수 씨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철수야, 넌 결국 꿈을 다시 찾았구나. 그 말에 철수 씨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정말 그랬다. 어릴 적 너무나도 좋아했던 그림을 현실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꿈을 이제야 다시 찾았다. 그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래, 이게 내 첫 작품이자 다시 찾은 꿈이야. 그 순간 그는 확신했다. 그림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그가 정말 사랑하는 일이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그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고 있었다. 전시회가 끝난 후 철수 씨는 계속해서 그림을 그렸다. 카페 주인은 그에게 제안했다. 어르신, 다음에도 전시회에 참여해주세요. 이번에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그의 그림을 보고 감동한 사람들이 그림을 구입하고 싶다고 문의를 해왔다. 혹시 이 그림 판매하실 생각 없으세요? 저희 가게에도 그림을 걸고 싶어요. 그는 놀라웠다. 자신의 그림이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다니. 그렇게 그는 계속해서 그림을 그리고 미술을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가르쳤다. 그림을 통해 누군가의 꿈을 응원하고 그림을 통해 자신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갔다. 어느 날 그는 카페에 앉아 스케치북을 펼쳤다. 그의 앞에는 하얀 종이가 놓여 있었다. 다음 그림은 뭘 그려볼까? 그는 연필을 들어 천천히 선을 그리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그리고 확신했다. 인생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그의 인생 후반전이 새롭게 시작되었다.